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DJI Mic 이 카메라 어댑터로 더욱 선명하고 풍부한 음질을 경험해보세요. 단돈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영상 제작의 퀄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DJI 무선 엠아이씨 이 세트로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. 송신기 두 개, 수신기 한 개, 충전 케이스가 완벽하게 구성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으로 당신의 콘텐츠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DJI 무선 엠아이씨 이 송신기, 섀도우블랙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했어요. 놀라운 음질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콘텐츠 제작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이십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DJI 엠아이씨 이 세트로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두 개의 송신기와 한 개의 수신기, 충전 케이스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고품질 음성 녹음으로 콘텐츠의 완성도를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육십구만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DJI 무선 엠아이씨 이 송신기, 섀도우블랙 모델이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. 선명한 음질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